안녕하세요. 들리시죠? 벌써 봄이 오고 있습니다. 본 영상은 특정 종목이나 투자처를 권유 혹은 유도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본 영상에서 언급되는 투자 대상은 예시의 하나일 뿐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본 자료에서 사용되는 글과 말은 정확성과 완전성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모든 투자는 본인 책임하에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구 일 첫 번째 주제는 MUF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많이 들어봤죠. MR MUF, TC, NCF. 자, MUF는요, molded underfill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molded underfill 뭘 하는 거냐면 TC bonder로 웨이퍼를 티에스브이가 천이십사 개가 뚫려 있는 얘네들을 copper에 bump로 해서 열과 압력으로 TC bonder로 붙여요. 붙여놓고 여기다가 full fill을 하고 뜨겁게 구우면은 mold까지 딱 완성되는 거죠. 이게 MR MUF 방식이고, NCF 방식은 TC bonder를 할 때 NCF Non Conductive Film, 필름을 여기다 대요. 그리고 온도와 압으로 붙여요. 그러면 이게 하나씩 하나씩 딱딱 달라붙어서 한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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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나가는 거예요. 이게 가지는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일단은 요걸로 붙이려면 얘보다는 조금 더 힘을 많이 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low stress고 얘는 high stress인 거예요. 그러니까 NCF까지 이렇게 쭉 놓으면서 밀면서 채워야 되니까 bump는 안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bump는 쭉 밀어야 되죠. 쭉 눌러야 되는 거예요. NCF가 열에 녹으면서 이 bump끼리는 연결이 서로 돼야 되니까 MUF 방식보다는 조금 더 압력을 가해서 붙이는 겁니다. 그것을 하기 전에 자, 오늘 소라 영상을 하나만 다시 한번 보면요. 재밌는 영상이 올라왔더라고요. 한 오 초 정도 되니까 잠깐만 볼게요. 네, 됐습니다. 이게 지금 영상을 프롬프트를 제가 못 봤는데 결국은 드론으로 위에서부터 쭉 촬영해서 나가는 거잖아요. 만약에 이것을 드론으로 찍었다면 드론 대여비, 운전사 일당 해서 돈이 꽤 많이 들 거 아니에요. 뭐 편집 말고도. 설령 이걸 쓰리디로 작업할 때도 비용이 많이 들 텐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해주는 거죠.
이렇게 에이아이가 적용 분야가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peak out을 논하기에는 조금 이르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많이 올라와서 사실 여기서 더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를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어, peak out을 논하기에는 조금 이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머프하고 엔씨에프를 얘기했잖아요. 이 이야기를 이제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삼성하고 마이크론이 에이치비엠 쓰리 이 샘플을 고객사에 제출했다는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론도 오르고 삼성전자도 꿈틀거렸죠. 그런데 지금 보면 하이닉스는 그때 좀 빠졌고요. 자, 사실 마이크론과 삼성이 영원히 못하진 않겠죠. 언젠간 할 텐데 그들이 하는 것들이 좀 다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엠알 MUF 방식을 하고 있고 삼성은 NCF 방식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투자 업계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MUF 방식과 NCF 방식에서 보면 머프가 월등하다. 어, 총 세 가지가 월등한데 발열 부분, 그 다음번에 생산 능력, 그러니까 수율이죠. 그 다음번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생산 capa가, 그러니까 생산 capa가 크고 지금 수율도 높다, 엔씨에프보다. 삼성은 이 열 문제나 수율 문제를 아직 해결하지 못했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어쨌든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마이크론도 그렇고 삼성도 지금 고객사한테 샘플을 제출한 상태랍니다. 결국 언젠가는 들어오겠죠. 언젠간 들어올 텐데 하이닉스가 얼마나 또 앞서가느냐, 그런 것들이 관련이 있는 것 같고요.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어떤 건지 좀 알아보자고요. 보시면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쓰리 이는 삼십육 기가바이트고요. 열두 단이에요. 그래서 기존의 팔 단보다도 십이 단으로 했고 용량도 훨씬 더 올렸죠. 그래서 이것을 하반기부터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될는지 안 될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삼성은 지금 최선을 다해서 에이치비엠에 인원을 투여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최정예 인력 백여 명을 투입했다는 거죠. 그래서 상반기 중에 에이치비엠 쓰리 이 양산을 하고 인증을 받겠다. 그리고 마이크론은 가장 빨리 하겠다. 이렇게 전력 투구를 각자 메모리사들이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으로 하이닉스가 완전히 앞서가고 있고 메모리 분야에서 제일 빨리 흑자 전환을 했으니까 다들 에이치비엠에 신경을 쓰고 있는 거죠. 하이닉스하고 삼성하고 기사들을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이닉스는 MR MUF 방식으로 수율이 안정화돼 있고 아까 capa 확장에 적극적으로 수율이 안정화돼 있으니까 그 방식으로 공장을 증설할 수 있었던 거죠. 수율이 나쁘면 그 방식이 맞는지 틀린지 알기가 어려우니까 증설하는데 한계가 있죠. 그래서 이것을 쌓아 올리고 이 공간에 이엠씨라는 물질을 채운다라는 거죠. 이엠씨를 채우는 회사들은 뒤에 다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설명했지만 에이치비엠이 고단화될수록 웨이퍼 두께가 더 얇아진다 라고 말씀드렸고, 하이닉스는 MUF 방식이 웨이퍼 휨 현상을 막을 수 있다 라고 하고 있는데, 삼성은 십이 단까지 쌓아보니까 십이 단에는 NCF로 해야지 효율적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맞는지 지금까지는 하이닉스가 맞았고 앞으로 삼성이 어떤 수율을 보여줄지 우리가 잘 봐야 되는데요. 삼성은 지금 Advanced TC NCF 공정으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좀 개선된 NCF 했다라는 건데 요것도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에이치비엠 포가 나오는 거죠. 원래 hybrid bonding을 하려고 했는데 어저께 나왔죠. TC 본드로 해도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것은 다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 삼성이 각각 다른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삼성의 에이치비엠 세대를 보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쓰리부터 굉장히 유명해진 건데요. 여기죠. 사 세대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야기 나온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바로 오 세대입니다. 앞으로 나올 에이치비엠 포는 육 세대입니다. 요것도 주요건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용량도 더 커지고 속도도 더 커지는 겁니다. 세대수가 진행될수록 용량도 커지고 속도도 커집니다. 그것만 알고 계셔도 돼요. 아까는 하이닉스가 아, 우리는 MR MUF 방식으로 하니까 웨이퍼 휨 현상을 막을 수 있었어 라고 했지만, 삼성은 지금 Advanced TC NCF 기술을 해서 휘어짐 현상을 보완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회사가 방식이 확연하게 다른 거죠. 각자 방식이 다른데 각자 우월하다고 하고 있지만, 하이닉스는 지금 에이치비엠 쓰리로 기술력을 입증했고 아직 삼성은 입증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하겠다는 거니까 어, 이, 지금은 NCF 방식보다는 그 웨이퍼를 더 얇게 하니까 디스코 장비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어, 원래는 계속 칩 사이즈를 줄이는 것 때문에 hybrid bonding으로 갈 뻔했는데 지금 높이를 약간 높여줬죠. 그래서 에이치비엠 육 세대까지는 TC bonder로 해도 됩니다. 하이닉스하고 삼성하고 좀 차이가 나는 거를 보시면 정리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쓰리 이인데요. 삼성은 열두 단이고요. 하이닉스는 여덟 단입니다. 삼성은요, 열두 단이니까 한 단이 삼 기가짜리거든요. 그래서 삼십육 기가가 되고 하이닉스는 이십사 기가가 됩니다. 용량은 훨씬 더 많네요. 삼성이 열두 단을 쌓았으니까요. 그러니까 삼성은 열두 단을 쌓기 위해서 MUF 방식보다 Advanced TC NCF 기술이 훨씬 더 웨이퍼 휨 방지에 유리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이닉스는 팔 단까지 해보니까 수율이 훨씬 좋다, MR MUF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만 보면 열이 어떻게 될지는 지금 잘 모르죠. 왜냐하면 여태까지 TC NCF 방식이 발열 문제가 심각했잖아요. 그러니까 advanced 되면서 발열 문제를 잡았는지는 확인해 봐야 되는데 MUF 방식은 일단 발열 문제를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단수가 높은 것 플러스 가격 플러스 수율 플러스 발열 문제, 누가 어떻게 처리했는지는 우리가 차분하게 앞으로 검증의 시간이 올 겁니다. 삼성이 그냥 한 건 아니고 지금 보시면 엔씨에프를 일본에서 들어왔었대요. 그런데 지금 차세대 엔씨에프는 엘지화학과 개발 중이다. 엘지화학이 어드밴스드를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기존보다도 필름이 얇은 거를 개발하고 또 이 티씨 본더로 붙일 때도 조금 더 유리한 어드밴스드, 아까 보면 열두 단을 쌓을 때 웨이퍼 휨 방지하고 발열에 유리하다고 하는 어드밴스드는 누가 만들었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원래 엔씨에프는 일본의 레조낙에서 갖고 왔었습니다. 그래서 엘지하고 개발하는 게 어떻게 되는지 좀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수율도 잘 봐야 됩니다. 과거에는 NCF 문제가 뭐였냐면 우리가 티씨 bonder가 upper head에다가 이렇게 웨이퍼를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엔씨에프를 이렇게 해서 녹여서 아래 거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bump를 하는 거잖아요. 요때 얘네들이 녹아서 여기까지 넘치는 경우들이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티씨 header도 좀 오염시키고 발열도 문제가 됐고 이랬던 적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얼마나 해결됐는지 한번 봐야 되죠. 지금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인텔, 에이엠디, 에이아이 신생 반도체 기업까지 다 에이치비엠을 달라고 하니까 하이닉스는 뭐 full capa 벌써 다 나갔고 이제 삼성이 만들기를 기다리고 있고 삼성이 샘플을 만들 때마다 전액 다 팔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삼성이 수율을 잡아서 공급을 얼마나 할 수 있는지가 정말 관건입니다. 언젠가는 들어오겠지만 언제 들어올 거냐가 시장의 화두입니다. 에이치비엠은 아니지만 삼성은요, 서버용 디램에다가 머프를 적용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버용 디램은 우리가 보통 보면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뭐 디디알 파이브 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것들인데 이렇게 생겼죠. 음, 보시면 MUF 방식을 적용하면 얘네는 어디서 갖고 왔을까? 이것 때문에 또 화제가 되고 있죠. 근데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한다라는 거죠. 그 전에는 뭐 했었냐면 티씨엔씨에프를 했었어요. 이 디디알에. 그런데 지금 머프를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mass reflow 머프가 훨씬 더 유리하네 라는 거를 이야기하는 건데, 삼성은 에이치비엠 쓰리 이부터 열두 단으로 쌀 때는 Advanced 티씨 엔씨에프가 훨씬 더 유리하다고 하고 있으니까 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MUF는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이 소재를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왜 그러냐? 삼성은 왜 NCF 방식을 고수하느냐 라고 한다면 업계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벌써 돈을 어마어마하게 삼성은 투입해놨어. 엔씨에프에. 그래서 지금 방법을 바꾸면 어마어마한 좌초 자산이 발생해. 그러니까 안 돼. 뭐 이런 거죠. 국내외 장비사에 MUF 관련 장비를 발주를 낸 거는 뭐야? 아, 우리 서버용 디램 거야 라고 하는 거죠. 어쨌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용어가 하나 나왔는데 warpage라는 용어가 나오죠. 그러니까 warpage가 뭐냐면 웨이퍼를 갖다가 지금은 아주 얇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 두께 T가 굉장히 얇아져야 더 많이 쌓지 않습니까? 이걸 많이 이렇게 얇게 하면 할수록 온도가 올라갔을 때 여기에 구멍도 뚫려 있잖아요. 티에스브이로 구멍도 천이십사 개가 뚫려 있고, 그 다음번에 여기들도 소재들이 뭐 어떤 건 메탈이고 어떤 건 산화막이고 이러니까 웨이퍼 휨이 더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휨 방지를 하기 위해서 자기네들은 티씨엔씨에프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투자 업계에서는 아, 그거 너희들이 거기에다 너무 많은 돈을 투자했기 때문에 너희는 못 바꾸는 거야. 그리고 하이닉스가 증명했잖아. 훨씬 더 수율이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삼성도 많은 인력을 투입했으니까 지켜봐야죠. 네, 영원히 안 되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보면 디램 내 비중이 에이치비엠이 벌써 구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로 늘었다. 돈도 보시면요. <laughs> 이십삼 년도에 오조예요, 오조. 그런데 얼마예요? 이십칠 년도에 십일조예요. 이렇게 성장하는 거죠. 연평균 성장이 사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는데 지금 피크 아웃을 논하기에는 좀 이르죠. 왜냐하면 아까 영상을 보여드렸지만 영상도 처리해야 되고 또 각 회사들이 에이아이 서비스를 구축 중인데 어떻게 지금 끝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과거에 보면 제가 input 정보를 넣어가지고 프로세서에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애들이 있죠. 씨피유나 지피유. 이렇게 프로세스를 처리하는 애들이 있는데 여기에 뭐가 있죠? 컨트롤러도 있고 로직도 있죠. 얘네들을 도와주는 게 디램이죠. 메모리. 그래서 아웃풋을 내는 이게 폰 노이만 구조인데 지금 에이치비엠은 여기에 뭐가 달렸죠? 여기에 logic unit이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디램에서 왔다 갔다 얘한테 load를 줄이기 위해서 간단한 연산들은 여기서 해서 또 보내는 거예요. 이 기술을 뭐라고 부르냐면 피아이엠이라고 부릅니다. Processing in Memory입니다. 그러니까 메모리 안에서 processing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지금 HBM 구조를 딱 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보시면 HBM 밑에 logic die가 연결돼 있잖아요. 물론 이것도 티에스브이로 해서 bump로 연결이 돼 있죠. 요 구멍을 맞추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그 밑에 interposer가 있고 그거 interposer를 통해서 지피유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거는 PIM 구조의 메모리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PIM 구조의 메모리가 기존의 메모리들보다는 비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메모리들 단가도 계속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해주면 뭐가 좋냐? 그러니까 GPU, CPU, 메모리 하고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수를 여기서 연산하는 애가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걸 좀 완화시킬 수 있고 또 메모리하고 로직이 붙어 있으니까 굉장히 빠르게 처리 속도가 올라가겠죠. 이렇게 처리 속도도 빨라지고 병목 현상도 해소하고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지디디알식스라던가 차세대 메모리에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도 과거보다는 이렇게 티에스브이로 뚫고 TC bonder로 붙이는 게 많아지더라 라는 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까 에이치비엠포가 hybrid bonding으로 안 갈 수도 있어 라고 말씀드렸던 건 이 내용입니다. 삼월 팔 일 날 나온 거고요. 무슨 내용인지 자세히 보면 원래는 이 HBM 높이를 GPU 높이랑 같은 것 때문에 규격이 정해져 있었죠. 칠백이십으로.
열두 단을 칠백이십으로 해야 되면 어떻게 된다? 이게 bump가 없어야 된다. 왜냐하면 웨이퍼 두께를 낮추는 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 연결하는 이 두께, 얘네들을 없애야 된다. 그래서 hybrid bonding으로 가야 되는데 hybrid bonding의 장비 가격도 비싸고 지금 수율도 우리가 모르잖아요. 얼마나 수율이 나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확실히 덜 나오겠죠. 그러면 칩 가격이 너무 비싸죠 라고 얘기하고 만들기도 어려운 걸 이해하고 결국은 제조업체에서 아 그러면 칠칠오로 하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티씨 본드로 십육 단까지 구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면 hybrid bonding이 조금 도입이 늦춰질 수 있겠다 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Hybrid bonding이 늦춰지면 hybrid bonding 장비를 만드는 회사, 대표적인 회사는 베시지 않습니까? 베시의 주가는 당연히 빠졌겠죠. 그래서 베시 주가를 찾아봤더니 이렇게 빠져버렸습니다. 최고가가요, 거의 백팔십 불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한 삼십 불 정도, 한 이십 퍼센트는 채 안 빠졌지만 좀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저께 더 많이 빠졌죠. 십이 퍼센트. 자, 하지만 우리가 단순히 그렇게 볼 게 아니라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죠. 아, 높이를 올려줬어? 그럼 십육 단이 아니라 앞으로 이십 단, 뭐 이십사 단 이렇게 올리는 용량을 더 크게 할 수 있고 그때 hybrid bonding을 쓰면 되겠네? Hybrid bonding을 쓰면 우리가 발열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뭐 여러 개가 좋다 그러잖아요. 지금 여기를 채우는 무슨 MUF 방식이냐 필름 방식이냐 이건 아니잖아요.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 Hybrid bonding으로 도전체 쪽하고 산화막을 같이 붙여버리는 거니까요. 그러면 나중에는 훨씬 더 높은 단술, 높이를 규정해 줬으니까 지금 우리가 육 세대까지 생각했지만 칠 세대, 팔 세대도 올라갈 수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아, 세상이 많이 바뀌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까 제가 MUF를 다루는 기업들 리스트를 소개시켜 드린다고 했는데 지금 나와 있는 자료는 여기입니다. 하이닉스가 나믹스하고 독점 계약을 몇 년간 맺어놨죠. 그래서 삼성에서 나믹스 걸 못 갖고 와서 지금 소재가 없어서 못 만든다 이런 얘기들도 있었고요.
근데 지금 삼성은 소재를 다른 데랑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